그, 뭐 실례가 안 된다면은 이 대리기사 이거 하시면서 가장 힘든 일이 어떤?
뭐 막 진상들 있잖아요, 진상들. <laughs> 그런데 예전, 예전에는 진상 많았었는데 요즘에는 별로 없어요, 진상이.
예. 네네.
근데 요즘에도 이제 가끔 막 이렇게 좀 비꼬는 사람들이 있어요.
아, 그래요?
이렇게 길을 모른다든가 막 그러면은.
아, 아, 그러면 그 하시는, 하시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이 그 되게 나- 안 좋은 손님들?
예.
뭐라고 하죠? 뭐 속된 말로 진상, 진상들?
좀 진, 예, 진상들, 진, <laughs> 예.
그게 소위 그 술 드시고 함부로 하거나 함부로 행동하시는 분들 때문인 거죠?
예, 뭐 그런 적, 그런 것도 있어요.
음,
네, 이게 아무래도 스트레스 많이 받죠, 저기 때문에. 콜이 안 잡히면은 스트레스 받아요.
아, 근데 잡혀도 고객님들이 조금 그러시면은 더 스트레스 받으시는,
예, 예, 그렇죠, 아무래도.
아,
근데 이게 뭐냐면은 아무, 아무래도 돈 벌러 나왔으니까 막 그게 좀 짜증나는 손님 있어도 저기 돈, 이제 일단 그, 그날 일이 잘 되면은 들어갈 때 일단은 기분은 좋아요.
맞습니다. 들어간다는 게 그 콜 말씀하신 거죠?
집, 예, 집에 들어갈 때, 이제 퇴근할 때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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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퇴근할 때쯤에 이제 어느 정도 저기 돈을 벌어서 가면은 뭐 그날 뭐 손님들하고 안 좋은 일 있고 어쩌고 저쩌고 그 이제 다 뭐 잊어지죠.
아, 집에 들어갈 때, 퇴근할 때는,
근데 이제 일도 안 되는데 또 진상까지 <laughs> 만나고 그러면은 그날 진짜 막 집에 가서 잠이 안 오죠.
예.
열받아가지고.
아, 그렇죠, 그렇죠. 그러면 혹시 하시, 이거 하신 지 얼마나 되시, 되셨습니까?
저는 꽤 오래 했어요, 이거.
얼마, 얼마나요?
한, 한 칠 년 정도 한 것 같은데요.
칠 년이요?
예. 근데 이게 칠 년을 계속 이어서 한 게 아니라
네.
다른 일 하, 하다가 저기 뭐야 이게 예전에 한 처음에 시작했던 거는 대리 한 게 한 지금 한 한 십오 년 정도 된 것 같은데요. 십오 년 전에.
아, 십오 년이요?
예, 그때 한 일 년 하다가 직장 다니다가
네.
또 하다가 어떻게 그렇게 한 것 같아요. <laughs> 띄엄띄엄.
아, 지금은 따로 다른 거 안 하시고요?
예.
그러면은 되게 오래 하셨는데 그 중에서 제일 힘들었던 뭐 고객님? 손님? 진상? 있겠죠? 제일 힘들었던
한 번은 돈, 돈 못 받은 적, 제가 이거 돈 못 받은 적 한 두 번 있고, 예.
돈이요?
어, 그, 그거는, 그거는 어떻게 안 되는 거예요? 법적으로라도 어떻게 못 받는 거예요?
제가 처음에 대리 시작했을 때 그때 상, 상황이 많이 안 좋았었어요.
아,
저희가 뭐냐면은 제가 세녹스 했었거든요.
네네.
예전에
네네.
세녹스 했었는데 그게 그게 걸려가지고 그, 그 벌금이 그게 벌금이 있는지를 몰랐었어요. 그러는데 어느 날 뭐 문자가 날라오는데 그게 날라오더라고요. 그 벌금이 한 백만 원, 백 얼마인가?
왜, 왜요? 왜요?
그, 그 세녹스 그게 불법이잖아요.
세운스가 뭐였죠?
저기 그 가짜 휘발유.
아,
옛날에 백수했을 때 게임에 넘어가가지고 그겠죠.
아, 예.
전과자 전과자 벌금도 전과자잖아요.
예, 예, 맞습니다.
그래가지고 저는 그때 전과자 됐죠.
예, 예.
그런데 그 벌금이 계속 아니, 그 벌금이 날라왔었는데 그 전에 통지서가 날라오면 알잖아요.
아, 네, 맞습니다.
근데 통지서가 안 나오고 휴대폰으로 문자만 오는 거예요.
네,
근데 사기꾼들이 워낙 많잖아요.
맞습니다.
사기꾼이 많으니까 저기를 뭐 경찰서에 확인을 하려, 하려고 그래도 경찰서에서 확인을 직접 와서 확인을 해야 된대요. 전화 확인이 안 된대요. 나 그러고 아니 벌금 거기 가면은 벌금 안 내면 제가 바로 구속되거든요.
예, 예. 그쵸.
근데 그 아니 돈이 지금 현찰이 주머니에 있으면은 들고 가지만 없으니까 돈을 구해야 될 거 아니에요. 확인을 하고요.
네, 맞습니다.
들어가서 구하려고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근데 이제 정확하지 않았죠. 그런데 그때 이제 대리를 했어요. 그런데 소- 손님하고 싸웠어요. 근데 이게 경찰 부르면 경찰이 돈 받아주거든요. 근데 못 불렀죠, 제가 그것 때문에.
네. 아, 아, 어쨌든 악용한 거네요, 어떻게 보면은.
그 걸려있던 걸 알아가지고. 아니 그 사람이 악용한 건 아닌데 그때 상, 그 사람들이 다 똑같 그 두 명 탔었는데 그 저기 뭐야 그 회사 사장하고 직원이에요.
네, 네.
그래서 둘이서 막 치고 패고 싸우더라고 차에서 막 욕하고 저 저긴가 봐요.
아, 진짜요? 아,
둘 다 하더니 나중에 불똥이 저한테 튄 거예요.
왜요, 왜, 왜요?
어, 갑자기 막 그 저기 막 저한테 욕을 하는 거예요. 둘이 싸우다가 아 욕하지 말라고 그랬더니 어, 거기서 막 싸움이 붙었어요.
네.
그랬더니 그 저기 뭐야 도착해서 돈을 안 주더라고요.
그 어, 어떻게 하셔요, 그럴 때는?
경찰 부르래요 저보고.
네. 그럼 어떻게 처리가 돼요? 못, 못, 못 받는 거예요, 그러면?
못 받았죠. 저희
그럼 경찰을 와도 그냥 민사니까 넘기는 건가요?
아니요 그거는 저기 경찰 오면은 바, 바로 받아요.
아,
한 번은 돈 못 받은 게 아, 그때 그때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냥 회관에 그 계산동이었거든요.
아, 계산동, 인천.
그렇게 예 하고 계산역 가가지고 <laughs> 계산역에서 <laughs> 앉아가지고 이렇게 넋놓고 있으니까는 어떤 기사가 와서 물어보더라고요. 왜 무슨 일 있냐고. 이 표정 보니까는 그 저기 저기 안 와봐요.
아, 그쵸.
그러더니 그러니까 이런 일이 있었다. 그랬더니 아 그걸 참아요? 그러는데 거기 어디냐고 같이 가자고. 근데 저 자기가 차 유리창 깨버리겠대요.
음, 아,
그 기사가. <laughs> 그러더니 아니 됐다고 그래놓고 이제 제가 그날 진짜 유리창 깼어요.
아,
처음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네, 절대 그러면 안 된다고 반성을 많이 했죠.
일한, 일하셨는데 대가를 못 받으셨으니까 당연히 기분이 어디다가 하소연할 수도 없는 거고.
예, 또 한 번은 외상을 줬는데 안 붙여주더라고요.
네. 왜요? 까먹었어요? 아니면
아니요, 전화해도 알았다고 내일 붙일게 내일 붙일게 했는데 그게 한 십오 일 가는 거예요. 다음날 준다고 그랬더니 현찰이 그날 없다고.
아, 네.
그 와이프가 나와 있었거든요.
네네.
와이프, 와이프한테 제발 말하지 마. 저보고 막 사정을 하는 거예요.
어떤,
와이프가 그 대리비도 없이 대리 부르는지 알면은 예, 막 저기 한다고 싸, 집에서 싸움 난다고.
아, 그렇죠, 그렇죠. 예, 예.
아 제발 저기 하고 그 사람이 하도 사정을 하길래 저기를 해줬거든요. 그냥 사람 믿고 외상 줬거든요.
네.
그랬더니 줬더니 저기 하더라고요. 안 붙여주더라. 그래가지고 나중에는 내일 붙여줄게 내일 붙여줄게 계속 그러더니 그러더니 나중에는 그러더라고요. 제가 진짜 붙여주고 싶은데 돈이 없어서 못 붙여준다고.
아,
돈 이만 원 가지고 <laughs> 어이가 없어가지고 이렇게 차나 뭐 이렇게 막 진짜 똥차 타고 다니고 막 그러면 모르는데 차 새 차 타고 다녀요.
네. 아, 그래서 뭐라고 하셨어요? 달라고,
아니 그 이만 원 없는 게 그게 말이 되냐고. 그게 안 붙여줘요. 절대 안 붙여줘요.
아,
그런데 정왕동까지 그 이만 원 받으러 찾아갈 수는 없잖아요. 아무리 열받아도.
아, 그렇죠. 그거 어떻게 해요? 그러면 그냥,
못 받았죠 뭐.
그럼 그런 거는 불이익 당한 거는 어떻게 처리할 데가 없나요? 얘기할 때나?
할 데가 없죠 그거는.
회사나 직장, 회사나 뭐 이런,
예. 회사에서도 그러니까 그 회사 대리회사에서 그 책임 안 져요. 그러니까 회사에서도 어, 외상 절대 주지 마. 무조건 대리는 그러니까 무조건 현찰에 그 자리에서 외상 주면 안 줘요. 제가 한두 번 겪어본 게 아니에요. 그 주, 주더라도 그래도 뜯긴 건 그때 한 번인데 주, 사람 막 진짜 짜증나게 안 붙여주고 막 그냥 막 최하 일주일 막 그러면 길면은 막 한 달 이렇게 있다가 붙여줘요. 돈 만 원, 이만 원을 갖다가 이게, 이게 사람이
아, 이쪽으로, 이쪽으로.
저기 뭐야 들어갈 때하고 화장실 들어갈 때하고 나올 때하고 틀리다고 그게 다 그런다니까요.
맞습니다.
이게 이게 대리하다 보면은 돈 안 붙여줘요.
맞습니다.
그래서 사람 믿고 싶죠. 그, 그 당장 현찰이 없으니까.
그렇죠.
예, 편의점 가서 찾아서 달라고 그래요. 그러면 집에 전화 와서 나오라고 그러던가. <laughs> 여기 태워드려요.
아, 힘, 예, 감사합니다.
예. 어쩔 수 없어요. 그 경험이 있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.
아, 이제 힘드시겠네요. 그래도 힘내세요, 기사님.
<laughs> 예, 예. 고맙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<laughs> 부탁드려요.